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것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니라.
베드로 곁에 서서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있어 시몬이라는 의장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하나님은 순종의 기도를 열납하신다. 세 번만 시작. 하나님은 순종의 기도를 열납하신다. 하나님은 순종의 기도를 열납하신다.
하나님은 순종의 기도를 열납하신다.
아멘. 성도들의 기도를 늘 들으시는 하나님, 어떤 기도는 응답하시고 어떤 기도는 침묵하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일일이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 일일까마는 우리가 즉각 응답하시면 할렐루야 하고 감사하죠. 그러나 즉각 응답치 않으셔도 아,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구나, 그리 알고 그리 믿고 5년, 10년, 아니 평생에 걸쳐서 그 기도 제목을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나 일평생 기도해도 끝까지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반드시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고, 또한 바르게 나는 이렇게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좀 선회해서 우회해서 다른 쪽으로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길 원하시고 역사하시길 원하시기에 우리를 바르게 바른 길로 응답하실 거죠. 그래서 믿고 우리가 그 기도를 끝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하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성도들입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의 기도는 즉각 응답되죠. 오늘 기도한 즉시 응답이 됩니다. 과연 그가 베드로이기 때문에 그 기도를 특별히 이렇게 즉각 응답하시는 것이냐? 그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물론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자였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이후에 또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심을 직접 목격한 자라서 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응답하시는 거구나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가장 예수님의 수제자였기 때문에, 그러나 베드로이기 때문에 즉각 응답한 것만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느냐? 첫 번째는 기도의 내용을 보십니다. 목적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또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즉 기도의 내용을 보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도의 자세를 보십니다. 이 두 가지가 충족되는 기도를 하는 베드로였기 때문에 그 베드로의 오늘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됨을 우리는 봅니다. 먼저 기도의 내용, 즉 기도하는 이유, 기도하는 목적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되죠. 우리 오늘 본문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베드로는 모든 거기서 오늘 다비다의 죽음 앞에서 그렇게 안타까워하며 슬피 우는 자들을 보고 다들 나가 있으라 했습니다. 나가 있으라 했으니 베드로가 어떤 기도를 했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또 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였기 때문에 누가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혹은 나가 있으라 했으니 베드로가 어떤 기도를 했는지 누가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기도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베드로는 이렇게 기도할 것이라는 믿음의 어떤 확신이 있는 것은 하나님, 오늘 이 다비다, 즉 도로가, 이 다비다의 이름의 뜻은 사슴이라는 뜻인데요. 아마 사슴처럼 순전한 그런 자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도로가는 평소에 옷을 지어가지고 옷을 지어서 그 수입으로 얻어지는 것들을 통해서 많은 선행과 구제를 한 여자입니다. 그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선행과 구제를 통해서 직접 몸으로 실천한 자입니다.
그가 비록 육신의 병으로 죽었지만 하나님 이 다비다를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증명되게 다시 하게 하시고 다시 살아나서 더 많이 선행과 구제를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제자의 삶을 살 기회를 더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많이 전하게 하기 위한 예수의 제자의 삶을 더 살게 해달라는 내용, 그런 내용의 기도를 했을 것 같습니다. 이 믿음의 기도가 바로 다비다를 다시 살린 것이다 라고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드린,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심이 나타날 수 있으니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드린 순전한 기도였기 때문에 어떤 자기의 베드로의 어떤 사심이나 욕심이 들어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하는 순전한 기도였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의 기도였기 때문에 오늘 다비다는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않은가 하는 그런 확신이 듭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유대인들의 기도는 사실은 무릎 꿇는 기도가 아닙니다. 서서 기도해요. 유대인들의 기도는 서서 두 발을 하늘로 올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눈을 감든 뜨든 이렇게 서서 두 팔 올리고 이렇게 하늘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회개할 내용이 있으면 성벽이나 이런 성전의 기둥이나 벽에 대고 그가 머리를 거기다 대고 그 머리를 대고 이렇게 하나님께 회개하는, 어찌됐든 서서 기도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기도입니다. 즉 보이기 위한 기도죠. 하나님도 보시고 사람도 보라는 그런 보이기 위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지금까지 유대인의 기도 자세, 베드로도 분명히 유대인인데 유대인의 기도 자세와는 전혀 다른 모양의 자세로 그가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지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죠. 엎드리거나 아니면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때문에 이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베드로의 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이 기도의 모습을 보고 우리나라 한국 교회 성도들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베드로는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하는 기도의 자세, 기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것을 모양으로 기도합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는 나는 주의 종입니다 하는 뜻이에요. 무릎 꿇으면 주인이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종이 무릎을 꿇죠. 그래서 종이 무릎을 꿇고 주인의 신발을 벗기고 주인의 발을 닦고 다 이거 종이 하는 것을 보면 나는 주의 종입니다 하는 그런 자기 자신의 자세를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철저히 종의 자세로 그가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즉 순종의 자세죠. 또 순종의 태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는 것은 간절함입니다. 간절한 기도. 이것이 무릎 꿇는 기도입니다. 말씀하옵소서 내가 따르겠나이다 하는 기도가 바로 종의 자세로 하는 기도, 무릎 꿇는 기도입니다. 그렇게 순종의 자세로, 종의 자세로 기도했더니 죽은 다비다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아마 이 순간 베드로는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다비다가 죽었습니다. 다비다에 대해서는 익히 베드로는 잘 알고 있는 상태였지만 그 다비다가 오랜 병 가운데 또 이렇게 옷을 지어서 오늘 보면 거기 과부들이 아들 다비다와 함께 지은 겉옷과 속옷을 내보이면서 하는 내용을 봤을 때 아마도 다비다는 그 수입을 옷을 지어서 속옷과 겉옷을 지어서 그렇게 그것을 팔아서 이렇게 선행과 구제하는 데 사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다 하는 것을 볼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때는 뭐 사도를 12사도를 정하지 않고 그냥 예수께서 픽업한 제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내가 스스로 자원하는 제자, 다 이렇게 봤을 것입니다. 비록 그가 몸이 병드는 상태에 있었지만 병든 가운데서도 선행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또 사용될 그런 물질을 또 벌기 위해서 그가 속옷과 것을 지어서 그것을 팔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선행과 구제를 했던 것으로 봅니다. 자, 이 순간 베드로는 이 다비다의 죽음을 놓고 다비다의 죽음 앞에서 아마 베드로는 순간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를 어찌할까?
베드로는 다비다를 다시, 내 베드로가 사람을 살린 능력은 없지만, 베드로는 이미 살릴 능력은 없지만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일으켜본 적도 있고, 또 그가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도 봤단 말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베드로는 눈으로 직접 실감하고 체험하고 확신하고 있는 자입니다. 그런 베드로가 이 순간 아마 이 베드로를 다시 살리고 싶은 마음은 간절했을 것입니다. 또 이 다비다를 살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증명할 수 있고, 이로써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을 것이고, 또 거기다가 다비다가 다시 살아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복음 전하는 데 더 쓰임받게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 때문에 베드로는 간절히 이 다비다를 살리는 마음이 아마 충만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순간 베드로는 아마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의 그 역사, 예수님의 그 행적을 아마 떠올렸을 것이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죽어서 냄새나는 나사로를, 오늘 다비다는 이미 죽었음을 확인하는 것을 알 수 있냐면 다비다의 몸을 씻어 했단 말이죠. 요즘 말하면 우리는 염을 한 거예요. 우리 말로 하면 염이 끝난 겁니다. 염이 끝난 걸로 봐서도 다비다는 완전히 죽은 상태입니다. 숨이 끊어진 상태죠. 아까 죽은 나사로가 이제 그 시체의 시신에서 냄새가 나더라 했으니 나사로도 역시 완전히 죽은 상태인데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 말 한마디에 그 나사로가 스스로 몸에 벗긴 베옷을 치며 죽음의 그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그 장면을 베드로는 직접 눈으로 목격했던 자입니다. 그런 생각이 아마 베드로에게 분명히 들어왔을 거예요. 그렇다면 나도 내 능력이 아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바로 오늘 다비다야 일어나거라 하면 다비다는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키실 것이라는 믿음이 확실히 순간 생겼을 것이란 말이죠. 달리다굼 하니까 뭐요? 귀머거리 된 자가 귀가 열렸듯이. 이건 살아있는 사람이 변화된 것이지만 죽은 나사로는 완전히 생명이 끊어진 상태인 나사로에게 전혀 사람이 살릴 수 없고 전혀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죽은 나사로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 했더니 그가 배를 동인 채로 걸어 나왔다라는 장면을 베드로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오늘 뭡니까? 베드로도 순간 생각에 아, 내가 이 다비다에게 일어나라 하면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계신다. 예수 이름으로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하셨으니 그 믿음 가지고 오늘 다비다의 영혼에게 오늘 명령하는 겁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는 그 한마디에 다비다는 일어납니다. 즉 의심치 않는, 이거 못하면 이거 안 되면 어쩌지 하는 그런 생각이 전혀 배제된, 전혀 의심치 않는 순수한 믿음의 기도, 그리고 순수한 믿음의 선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 즉각 응답하는 역사를 일어나게 할 수 있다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확신할 수 있다. 이렇듯 기도는 순종의 기도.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너희가 구하면 내가 이루는 것은 나다. 이루는 것은 너희가 아니고 너희의 소원이 아니고 너희가 기도하면 구하면 내가 이루는 것은 내가 이루겠다는 주님의 약속. 이런 의심치 않는 그리고 순종하는 믿음의 기도가 오늘 다비다를 다시 살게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 내가 믿음의 기도, 순종의 기도하면 내게 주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리고 내 욕심이 완전히 배제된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즉각 응답하신다. 그러면 내가 하는 기도와 이 기도와 간구가 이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 일이냐는 우리가 잘 판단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의 응답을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다른 우회하는 방법으로 다른 방법으로 내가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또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영광에서 기도할 뿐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의 욕심이 전혀 배제된 순수한 기도, 순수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로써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다비드가 일어남으로 사람들은 많이 야 드디어 베드로가 일으켰구나 라고 하지만 베드로는 분명히 말했을 거예요. 이는 내 능력. 베드로가 저 전에도 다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낸 그 전에도 베드로는 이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예수 이름으로 한 것이고 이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그러고 베드로는 말해서 그 믿음으로 오늘 베드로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것이고, 우리도 이 순종 따라 믿음의 자세로 기도함으로 즉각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받고 또 하나님의 역사심을 나타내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는 우리 믿음의 기도, 믿음의 선포 하는 자 되셔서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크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성도의 기도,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주여 나로 기도하게 하시되 믿음의 기도하게 하시고 순종의 기도, 오늘 베드로처럼 전혀 나의 이익을 배제시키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기도, 순종의 기도하는 종의 자세로 기도하는 그런 믿음을 기도하게 하여 주시어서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그러한 믿음의 삶, 믿음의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 나의 소원을 이루는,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종의 자세 무릎을 꿇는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만 모양만 무릎을 꿇는 자가 아니라 내 마음으로 심령으로 무릎 꿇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내 마음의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정녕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모든 자에게 알려주고 이로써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더라 하셨사니, 이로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의 기도, 순종을 기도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고 온 많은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고 예수 앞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앞으로 나온 자 될 수 있도록 나로 순종을 기도하는 자, 나로 믿음을 기도하는 자, 나로 하나님의 무릎 꿇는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베드로가 이렇게 역사함은 베드로가 정녕 하나님 앞에